와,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꺽지홀릭입니다. 오늘 포인트 전경입니다. 여기에서 재미있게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도 불고 필드 상황도 안 좋고 최악의 상태에서 <laughs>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상황이면 아마 한 마리도 잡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포인트 찾아 열심히 이동 중인데요. 저 앞에 돌 왼쪽으로 그나마 좋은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나이스 입질. 오! 꺽지가 있습니다. 1타 1피로 꺽지가 아니고 부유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맑았을 때 8월 말 정도에 한번 왔었어야 되는데. 나이스 입질. 오! 꺽지가 있어요. <laughs> 지금 꺽지가, 장꺽지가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바이트하는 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거든요. 아, 그래도 귀요미 꺽지가 오늘 포항을 면해주네요. 오, 제가 진짜 돌마다 부유물이 가득해요. 그래서 지금 던지자마자 꺽지가 잡힌 게 아니라 부유물이 지금 딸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한 마리를 잡았는데요. 오늘 목표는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목표를 5마리로 설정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<laughs> 네, 대물 걸린 줄 알았어요. 이 앞에 포인트가 오늘 마지막 희망일 것 같고요. 지금 사이즈는 작지만 물속에 돌아다니는 꺽지도 제 눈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오, 나왔어요. 오, 큰 사이즈 꺽지가 있습니다. 아, 다시 돌틈으로 들어갔는데요. 나왔을 때 그때 루어 핸들링을 제가 잘 했었어야 되는데 그 기회를 놓쳤어요. 여기도 딱히 꺽지가 있을 만해 보이진 않은데 계속 미련이 남으니까 또 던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낚시가 조과가 안 좋을 때는 계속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. 아쉬움이 남으니 집에를 못 가고 조금이라도 괜찮아 보이는 구간이 있으면은 이렇게 던져보게 되는 것 같고요. 오, 나이스. 오, 오, 잡혔어요 여러분. 와, 오늘 두 번째 꺽지입니다. 와, 화가 잔뜩 났네요.
이야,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와봤는데 여기에서 꺽지가 나와줬습니다. 정말 고맙다. 지금 보시면 물이 돌마다 부유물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수심도 낮고 큰 돌이 없다 보니까 꺽지 잡기가 정말 어려웠는데 감사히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고맙다, 잘가. 여기도 보면은 물속에 꺽지가 은신할 만한 돌들이 그렇게 나이스 입질 달달달 방금 로드가 흔들렸었습니다. 애기 꺽지들이 이 오른쪽 돌틈에 조금 사이즈가 되는 꺽지가 진짜 빛의 속도로 나왔다가 <laughs> 다시 들어갔어요. 와, 여기가 꺽지 맛집인 것 같습니다. 빨리빨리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사람 마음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진작에 여기 와서 나이스 입질, 방금도 덜덜덜 입질이 있었고요. 진작에 여기에서 <laughs> 이 포인트를 찾아왔어야 되는데 몰랐기 때문에 못 왔죠, 당연히. 조금 시간이 있는 상태에서 발견을 했으면 좋았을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계속 1시간 반 동안 여러 다른 포인트에서 고생만 하다가 지금 마지막으로 이곳에 왔는데 나이스 입질! 아, 달달달 입질이 있었습니다. 아이고, 빠졌지만 꺽지의 반응이 있었습니다. 여기서도 최대한 부유물을 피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보면 볼수록 이 석축까지 물이 차오르면, 수위가 오르면 정말 여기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오, 돌틈에서 좀 사이즈가 있는 꺽지가 툭 튀어나왔었어요. 나왔다가 지금 다른 쪽으로 갔는데요. 와, 오늘 오, 나이스! 우와, 돌틈에서 딱 바이트를 해줬어요. 와, 오늘 최대요 사이즈 올라왔습니다. 와, 사이즈 괜찮아요. 아, 진짜 이런 맛에 꺽지 낚시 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예쁜 은하수 꺽지 정말 예쁘네요. 아, 오늘 이 꺽지 한 마리로 고생했던 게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.
정말 포인트 제대로 못 찾아가서 고생만 하다가 집에 돌아갈 뻔했는데 이 꺽지 덕분에 기분이 정말 좋아졌습니다. 고맙다, 잘가. 지금 여기는 와, 진짜 청태가 어마어마합니다. 낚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아래로 내려가면서 낚시를 하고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꺽지 낚시가 포인트를 잘못 찾아오면 저처럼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. 나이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맞았어요. 오, 방금 툭 치는 입질이 있었는데 꺽지였는지 뭔지 모르겠습니다. 나이스! 돌틈에서 딱 나오기를 기대했었는데 와, 딱 기대했던 곳에서 꺽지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이 꺽지가 괴산 은하수 꺽지입니다. 무늬가 정말 예쁘네요. 생각했던 돌에서 딱 나와준 고마운 꺽지입니다. 꺽지 제가 또 방금처럼 꺽지가 딱 튀어나올 만한 돌을 찾아서 지금 이 앞돌에도 공간이 있어서 꺽지가 지나가면은 툭 나와서 물어줄 것 같습니다. 자, 멀리서부터 자연스럽게 천천히 오, 다른 돌에서, 아, 제가 생각했던 돌 말고 다른 돌에서 꺽지가 방금 저 앞돌에서 나왔다가 들어갔어요. 앞돌에서 나왔으니까 그 앞돌을 다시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오, 나왔어요. 나왔다가 또 다시 실패하고 다른 돌로 들어갔어요. 제가 오늘 목표가 5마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한 4마리 정도밖에 못 잡은 것 같거든요. 한 마리는 숏바이트 나가지고 올라오다가 떨어졌던 것 같아요. 한 마리를 더 잡아야 되는데, 자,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한 마리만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집에 돌아가야 되는데 5마리를 채우기 위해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기 돌틈에서 오, 또 나왔어요. 이 꺽지도 방금 돌에서 달려왔는데, 제가 움찔했어요. 움찔하면서 또 패턴이 깨지는 바람에 꺽지가 바이트를 못한 것 같습니다. 저의 실수였습니다. 방금은. 청태가 포기하고 지금 집에 가라는 시그널을 <laughs> 보내는 것 같아요. 나올 만한 돌이 없어요. <laughs> 포기하겠습니다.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